근데 이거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이에요. 일로 한 달에 막 삼사백만 원 버는데 이거 제대로 안 해두면 보증금 이삼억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 미룰 일이 아닙니다. 임대차 계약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세, 월세 요런 계약들 다 그냥 법에서는 임대차 계약 이렇게 불러요. 근데 결국에는 이제 법에서 보장해주는 권리들이 다 경매를 대비하는 내용들이 많아요. 경매에서 내가 뭘 잘 갖추고 있어야 내 보증금을 낙찰대금에서 안전하게 돌려받느냐, 그거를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경매에서 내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수단은 크게 대항력이랑 우선변제권, 이거 두 개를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우선변제권 중에서도 또 최우선 변제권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최우선 변제권이라는 거는 보증금이 법에서 정한 각 지역마다 아주 소액일 때만 해당되는 것들이어서 이건 우선 변제권 파트 할 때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름 참 어렵게 지어놨. 대항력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우선 변제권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단 말이죠. 제가 이제 변호사는 십일 년째 하고 있고 남편은 비법률 전문가예요. 그러니까 법률과 좀 동떨어져 있는 사람이지만 머리가 나쁜 사람은 아니거든요. 십일 년째 얘기를 하는데 <laughs> 아직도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이 뭔지 이해를 못해요. 근데 자기의 이제 변명은 집에 최고의 전문가가 있는데 이걸 뭐하러 <laughs> 이해하냐. 안타까워요. 어쨌든 네. 이름이 어렵다 뿐이지 이게 발생하는 조건들은 간단해요. 그러니까 저랑 한 번만 공부를 하시면 이래서 대항력이 있어야 되는구나, 이래서 우선 변제권이 있어야 되는구나 하고를 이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먼저 대항력에 대해서부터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대항력은 어떤 힘이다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근데 무슨 힘이냐? 우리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은 집주인한테 보증금을 줬으면 임대차 기간이 끝나면 누구한테 보증금 내놓으라고 해야 돼요?
집주인한테.
그쵸? 근데 이 집주인이 경매에서는 결국에는 새로운 낙찰자한테 부동산이 넘어가요. 경매가 시작된다라는 거는 이 집주인이 갚을 빚이 너무 많은데 해결이 안 되니까 집주인한테 받을 돈 있는 사람들이 어, 너 지금 한 푼도 없는 것 같은데 그럼 네 집을 돈으로 바꿔서 나한테 갚아라 하면서 경매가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경매에서는 당연히 새로운 소유자가 등장할 것이 예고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원래대로라면 보증금은 얘한테 줬잖아요.
네.
그러면 보증금을 얘가 돌려줘야 돼요. 그런데 새 집주인이 생겼을 때 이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은 얘한테 돈을 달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강력한 힘 중 하나예요. 그래서 이 대항력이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 내가 임대차 계약 체결한 상대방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내 보증금 나 받아내야 돼요 라고 세게 말할 수 있는 힘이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좋고, 더 간단하게는 집주인 바뀌었으면 바뀐 집주인한테 보증금 내놔 라고 할 수 있는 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는 대항력이 어떤 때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경매를 기준으로 저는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일반 매매로 소유자가 바뀌고 이런 때는 조금 조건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대항력이 발생하는 거는 결국에는 입주 그리고 주민등록이에요. 전세권 설정 등기와 같은 거예요. 거의 힘이. 주민등록은 웬만하면은 다 하죠. 전신고 다 하지 않나요? 요거 두 개만 해놔도 막 어려운 대항력이니 뭐니 막 공부 안 해도 크게 문제될 일은 많이는 없어요. 왜냐하면 공인중개사님들이 알아서 등기도 많이 봐주시고 하기 때문에 이거 두 개만 잘 해두면 괜찮아요. 웬만해서는. 그런데 제가 이제 전세 사기 당한 친구들 몇십 건 몇백 건 이렇게 보면서 보면은 이 전입신고를 아, 나 일이 바빠서 나 못했어 그러면서 한 달 뒤에 해두고 이런 친구들도 간혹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이에요. 일로 한 달에 막 삼사백만 원 버는데 이거 제대로 안 해두면 보증금 이삼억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 미룰 일이 아닙니다. 전입신고를 당일에 해두는 거는 우린 기본적으로 입주와 주민등록이 있으면 대항력이 발생할 수 있는 조건은 갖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그런데 이 입주와 주민등록이 다 갖춰졌다 하더라도 이거보다 앞서는 근저당, 가압류, 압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이거 갖춰놔도 새로운 집주인한테 대항력 행사가 불가능해요. 경매에서는. 그러니까 흔히 경매에서는 말소 기준 권리라고 표현은 하는데요. 이런 것들은 집주인한테 받을 돈이 있어서 해두는 등기들이거든요. 그러면 공인중개사님한테 어, 저보다 앞서서 이 집의 집주인한테 받을 돈이 있다라고 하면서 등기해 놓은 사람들 있어요? 라고 물어보셔도 좋고, 본인이 직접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내가 들어갈 집은 인터넷 등기소만 가셔도 얼마든지 등기를 떼볼 수가 있어요.
아, 그거 외우셨어요?
아, 그럼요. 난 맨날 들어가는데 외우고 있지.
<laughs>
여기 들어가서 내가 임대차 계약할 집에 등기 좀 한번 제발 떼봐요. 그리고 이 등기 변호사님 제가 봐도 앞에 막 내용 보면 헷갈릴 때 많거든요. 근데 간편하게 요즘에는 등기부 딱 열람하기 직전 요약 열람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어,
그럼 여기 딱 체크해가지고 열람을 하면 맨 뒷장에 이 집에 지금 집주인이 누구고 여기에 누가 등기를 해놨고 이게 쫙 나와요.
네.
그러면 소유자 정보란 있고 뭐 갑구에 누가 있고 을구에 누구 있고 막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에 압류, 가압류 없는지 확인하고 여기 근저당 있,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한마디로 말해서 요약 열람상의 소유자 정보 말고는 깨끗해야 돼.
음,
그래야 사실은 내가 살던 집이 넘어가도 새로운 소유자한테 내 보증금 내놔 라고 할 수 있는 권리가 생겨요. 살면서 등기부는 한번 떼볼 줄 알아야 돼요. 내가 거액의 보증금 주고 들어갈 집은 등기부 한번 떼서 여기에 나보다 먼저 돈 받겠다고 등기 쳐놓은 사람이 있나 정도는 볼 줄 알아야 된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 입주와 주민등록을 이사 들어간 날 잘 해놓고 이사 들어간 날 당일에 등기부 딱 뗐는데 여기에 먼저 돈 받겠다고 등기해둔 애들 없다. 더 간단히는 소유자 정보 말고는 뭐 뜨는 게 없다. 그러면 아주 크게 문제 생길 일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 대항력이라는 게 생소한 이름으로 되어 있기는 하지만 주인이 망해도 새 소유자한테 내 보증금 받을 수 있는 힘이구나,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면 좋고, 그렇기 때문에 뭐 뒤에 얘기할 우선 변제권이 설사 안 갖춰져 있다 하더라도 이 대항력만 있으면 정말 보증금 받을 때까지 그 집에서 영원히 살아도 무방해요. 대법원 판례에서도 그것만큼은 지켜져요. 근데 우선 변제권 같은 경우는 한 번 사용하면은 날아가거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대항력이다. 입주와 주민등록을 이사 들어간 날 다 갖춰놓는 거. 아무 때나 있어서 다 대항력이 발생하는 게 아니고 경매에서는 나보다 앞서서 등기부상 돈 받을 게 있다라고 등기해둔 사람들이 없어야 된다. 이렇게 정리해두면 대항력은 발생합니다.